세상엔 진짜 별별 책이 다 있다는데 믿기 힘든 책 제목 모음집. 바로 가볼까요? 코파기의 즐거움. 이건 농담 아니고 진짜 제목이에요. 코 파는 행위를 인생 철학으로 풀어낸 책이라고요? 삶의 디테일 이렇게까지 탐구할 줄은 몰랐어요. 좀비 서바이벌 가이드. 좀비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이 책은 그걸 진짜로 분석합니다. 훈련, 무기, 대피 장소까지 완벽 매뉴얼. 이건 농담 아닌 진지한 생존서예요. 외계인 소통. 이건 외계인 밈이 아니라 과학자가 쓴 책이에요. 언어학과 전파과학으로 외계인과 대화하는 법을 분석했다고요. 나사도 놀랄 정도로 진지합니다. 애린 왕자. 왕자 이야기인 줄 알았죠? 근데 애린은 개 이름이에요. 한 소년과 강아지의 우정, 알고 보면 눈물 폭탄이에요. 역시 책은 제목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. 웃기지만 진심 담긴 책들 한 번쯤 읽어보고 싶지 않나요?